안녕. 여기도 관리했는데 view가 좋더라. 많이 좋더라. 여기는 아까 봤었던 대극장이고, 이제 바로 여기 앞에 보니까, 아이고, 쏘리. 엄청 넓어서 저기도 뭐 있나? 하여튼 가이드가 있으면은 좀 더 잘 볼 수 있을 건데, 저기네 검투사수처럼 이게 더 잘 보인다, 야, 여기. 저기 소극장도 보이고. 아, 드론 있으면 진짜 좋겠다. 아, 그리고 여기 대극장에서 도시락 같은 거 싸와서 먹으면 딱 좋을 것 같더라고. 실제로 여기도 사람들 그렇게 먹고 있고. 앞으로 돌릴게. 사람 진짜 많다. 콜로세움 저 예약 없이 가면 줄 진짜 많이 서겠는데? 베수비오산. 요 고양이. 아, 베수비오. 아, 저 올라갈까 고민되네. 오늘 그 지하철 기차에서 만난 애가 내일 베수비오산 간다 해서, 아, 참 고민 중. <laughs> 그러면 진짜 안녕.